자, 구구덕 음지 탐방 갑시다. 열두 짤 겸미 시작. 게임 찾기. 팅거 가볼까요? 여기. 찹찹찹찹찹. 어? 어, 노래 부른다. 노래 부른다.
아, 좋아요, 좋아요.
뭐야? <laughs> 아니, 아니 왜? 에? 왜, 왜, 왜? 열, 열, 열두 짜리를 안 낸 거야? 왜 강퇴 당한 거야? 호들갑 떨어서 강퇴라고? 아니, 나 마이크 안 켰어, 심지어. 가보자. 바나나의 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둘이서 단둘이 뭐하고 있나요?
그냥 얘기하고 있어요.
썸 타요.
아, 썸 타요 지금?
아니에요.
커플이에요?
아니에요.
근데 랑주님은 원하는 것 같은데?
아니요, 조랭이가 저를 좋아해요.
아, 조랭이님이 원하는 거예요?
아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그럼 딱 자리도 마련됐겠다. 한번 하시죠.
뭐래요?
뭘 해요?
뭘 뭐야, 고백이지 빨리.
네, 저는 저는 네 아닌데.
아, 그럼 아 그럼 제가 뺐습니다.
네.
어?
야!
어?
아, 너 진짜 실망이다. 너는 진짜.
저희 둘이 만난 지 얼마 됐어요 지금 여기서?
모르겠는데요?
어? 아, 그럼 오늘 처음이 아니다?
네.
주기적으로 여기서 이제 만남을 가지는 그런 건가요?
아니요.
주기적이라기보다는 그냥
가끔
에이, 서로 그냥 기다리면서 이렇게 오는구만. 아이, 뭐 다 보이는구만. 뭘? 어?
봐요.
어, 어 골뱅이? 어?
어, 아, 저 부끄러우니까 튄다 저거. 아, 어디가 어디가?
골뱅이.
여, 여기는 뭐 하고 있나요? 똥 싸는 방인가요?
맞습니다. 맞똥 싸실래요?
네, 똥 싸는 방인데요?
아, 아 저는 이따 쌀게요. 아까 한번 지리고 와서. 잘 질동하세요. 다들 여기 똥 싸는 방도 있고 약간 맞네. 썸도 타는 그런 것도 있고.
뭐 남자 관련해서 뭐. 오호. 우리 진지하게 얘기하는데 저리 가요.
저도 같이 껴도 될까요?
길가 아, 아 예. 길가에 방해는 하지 맙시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네네. 아, 여기, 여기 조용히 듣고 있을게. 아니, 아, 태국님 나가요 지금. 아, 분위기 깨지 말고.
아,
아, 나가란 말이야. 뭐 하는 거야? 아니, 지금 진지한 얘기하는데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진지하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저도 진지한 얘기 잘해요.
저 그럼 계좌이체.
아, 진지충 나가. 어, 누나, 누나, 누나.
네, 네, 네.
누나 몇 살이에요? 혹시 중학생 이상은 되시나?
그쵸, 한참 넘었죠.
어, 한참 넘었다. 몇, 몇 혹시 연배가
공공.
공공? 나랑 십이 년 차이인데? 혹시 열두 살 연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어.
왜요? 아니, 그렇게 몸에 문신도 하시고 지금 어때요? 연하 귀여운 남자.
너무 어리지?
너무 어리다고요? 아니, 요새 뭐 세상에 어느 때인데 열두 살 가지고 뭐 그러나. 아, 싫으면 싫다해요. 아, 빨리 다른 여자 찾게.
시, 시, 싫어요.
아, 아 진짜로?
네, 네.
진짜 싫어?
형님.
아, 부끄러움 타지 마시고. 아, 아 누나. 아, 누나 어디 가요? 아,
살려주세요.
아, 그럼 저 진짜 다른 여자 찾으러 갑니다.
네, 가, 가요, 가세요.
도저히 방에 있어.
틀딱. 어, 안작이 마필 매너 중딩 이상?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죠. 성인이.
어? 아니, 목소리부터 내 또래인데? 다들 어디 있는 거야? 열세 명이나 있는데.
만약에 제가 나이를 어떻게 어...
와, 뭐야?
몰라 몰라. 그리고 나도 나이 속였어.
야, 여기 사우나 본데? 여기 싸우는 거 아니야? 야, 재밌겠다.
안 부끄럽냐?
너 나...
저 죄송한데 지금 뭔 얘기하고 있어요?
그냥 이상형 얘기하고 있었는데요.
아까 뭐 나이 속였다 그러던데 누가 나이 속였나요?
어, 제가 제가 저 스무 살에서 열다섯 살로.
몇 살인데요? 아, 아 진짜 아줌마가 너무 너무 속였는데?
사기다,
스무 살인데 아줌마라니. 스무 살인데 아줌마라니.
아니죠. 삼십 살은 본인 나이 얘기하지 마시고요.
아니 아줌마 말이 많고 열다섯 살은 좀 심하긴 하네요. 와이버니님 몇 살인데요?
아니 스무 살이겠죠.
아, 아 여기도 아, 여기도 아줌마네. 아니 뭐 여기 다 아줌마 아저씨밖에 없어요?
그 당신 몇 살인데?
아니, 아니 써져 있잖아요. 열두 살 귀요미.
멍치지 마요.
아니 왜 다
님이 열두 살이라고? 안 믿기는데?
절대 열두 살.
왜 왜요? 요새 애들 발육 빨라요.
발육이요?
예.
뭐 발육이요?
아니 성대는 발육 아니야?
성대를 발육이라고 그렇지, 변성기라 얘기하죠.
변성기라 얘기를 하죠.
아 제가 열두 살이라 좀 모를 수도 있죠.
열두 살은 그 정도는 알아.
열두 살이라 모르는 게 아니라 그냥 눈치가 딸리는 거 아니야?
아니 아줌마가 뭘 알아?
우리 애들.
발육 발육 틀려? 아니 발육이 뭐 외적인 것만 하는 게 아니지 않나? 아 잠시만, 야 정신이 좀 어지러워서 잠시만. 아 안녕하세요. 왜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fucking shit. 어, 부산 서류님.
아, 안녕하세요.
흥이 깨졌다. 뭔 부산 서륜이야. 근데 여긴 뭐 다 아는 사람들만 있나 본데? 아까 보니까 막 다 서로 알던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야, 누가 여자야?
여, 여자? 여자? 잠시만 목소리 연습 좀 해보자. 아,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 아, 아. 아, 아, 지금 뭐야? 아, 아, 아. 안녕하세요.
파랑님.
낯가리는 방 한번 가볼까? 야 이번에 약간 좀 잼민이 컨셉으로 가볼까? 잠시만, 야 목소리 연습하고 가자. 아! 잼민이, 잼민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야 피아노 친다. 와.
와.
방구뻑.
와 실제로 치는 거예요?
네.
와. 오 멜로마스 노래도 불러줘요. 노래도.
아니요.
아 근데 저 정도 나도 나도 치는데 저거는. 어? 아 저건 너무 쉬운데. 좀 클래식 요청해볼까?
신청곡도 받아요?
노잼.
저 왕벌의 비행 쳐주세요. 왕벌의 비행.
<laughs> 어떻게 쳐요, 니마.
아이 뭐 쳐요? 아 형 실망이야. 아.
다른 아니 야 열여섯 명이나 있는데 이거 다 어디 있는 거야? 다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아유.
아니 이 사람 아직도 이러고
네, 네, 나예요.
야, 다른 방 세 개 돌고 또 아직도 이러고 있어.
기다려요?
아, 열바나님이 카페에서 일하시는데.
야, 뭔가 얘기한다.
제빵 사고.
전혀 그럴 의도가 아니라.
야, 잠시만, 여긴 실제로 맞나? 여긴 실제로 맞나?
무서워요.
아니, 구구덕에서 만날 생각을 한다고? 여기서? 김봉님.
네?
김봉님 닉은 무슨 줄임말이죠? 김치볶음밥?
아, 맞아요.
김치볶음밥 좋아하세요?
아니, 저 때 김치볶음밥을 먹었어요.
아, 되게 열두 살 정도의 일차원적 생각인데 혹시 제 또래인가요?
님 닉네임 아니에요? 님, 님 또래가 몇 살인데 열두 살?
예.
열두 살은 아니죠.
아, 아 그래요? 혹시 몇 년생?
나이 좀 있는데.
어, 혹시 이모라고 불러야 되나?
아니, 이모란. <laughs> 아, 지금 몇 살이신데요?
아니, 열두 살이라고요. 십사 년생.
십사 년생이면 이모겠지만 님은 열, 십사 년생이 아니잖아요. 근데 경미는 뭐예요?
이거 아니 몰라요? 아, 이, 이모 진짜 나이가 어떻게 되는?
네.
아니, 귀, 귀요미 몰라요?
이게 경미가 귀요미라고요? 제 친구 이름이 경미거든요. 경미?
아, 아 진짜 완전 우리 이모 이름인데?
아니고요. 이십 대고요.
아, 이십 후반, 이십구.
아무튼 친구 이름이 경미여서 받침을 미음해가지고 경미라고 부르거든요.
그게 이모 아니야? 요새 늙은이들은 그렇게 하는구나. 아, 오케이, 알았습니다.
아니, 요새 젊은 애들은 경미 이런 말 안 써요.
아니, 내 또래들 다 쓴다니까?
그거는 당신이 열두 살이 아닌 거고.
아, 또 시작이네. 아, 믿든가 말든가. 나이 토크는 뭐 어차피 안 믿을 것 같으니까 그만하고, 저기 덕몽어스에서 만난 사람 현실에서 만나는 거 가지고 막 뭐 토론을 하던데.
덕몽어스에서 실제로 만나신대요?
뭐 그런 얘기 하는 것 같던데요.
저는 남자는 아니고 지금 여자 여자 친구긴 한데 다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고등학교 때 알게 된 여자애랑 실제로 만난 적이 있었어요.
오.
근데 걔랑 여러 번 만나고 지금까지도 십 년 넘었는데 잘 지내가지고 뭐 마음 맞으면 괜찮지 않을까요?
인복이 좋으시네 아줌마. 그래서 아까 그 지인분 있잖아요. 인터넷에서 만났는데 지인인가?
<laughs>
그분이랑 처음 만났을 때 뭐 했어요?
그냥 밥 먹고 영화 봤어요. 명탐정 코난.
코난? 코난도 뭐 시리즈 여러 개잖아요.
그거는 까먹었죠, 예전이라.
십 년 전이면 뭐, 아, 내가 코난을 잘 몰라서. 저희 세대는 요새 하츄핑 이런 거 봐가지고.
하츄핑 저 알거든요?
하츄핑 알아요?
알죠.
어, 그럼 저 진짜 윈터 누나가 부른 하츄핑 오에스티 좋아하는데 한번 불러주시면 안 돼요?
노래는 못 부르고요.
아, 아, 아.
티니핑 이름은 알아요.
어, 하츄핑 멤버들 이름 좀 말해주세요.
멤버는 <laughs> 멤버?
아니 이모, 아 진짜 좀 제발.
아니 그게 아니라 아는데 멤버라고 하니까 웃기잖아.
모르면...
모르시는구만.
뭘 몰라요?
티니핑 안 보셨네.
뭘 하츄핑 한번. 원로 멤버들 이름 몰라요?
일단 발레핑 있고.
어, 오케이.
나나핑 있고.
어.
아, 그리고 또 뭐였더라? 진짜 많은데.
아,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아니라고요.
제발. 제발 모르면 모른다고 하면 되지. 그냥 왜 인정을 못하고.
진짜 안다고요. 무슨 제가 더 잘 알걸요? 진짜로?
로얄 티니핑 몰라요? 로얄 티니핑? 진짜 티니핑 중에 가장 센데.
뭐 그거 보셨어? 아니 보셨어?
예.
티니핑을?
예.
티니핑을 왜 봐요?
진짜 몰라요?
티니핑 몰라요? 아니 노래 몰라요?
네?
진짜로? 처음 본 순간 나는 빠져버렸어.
아, 알죠. 진짜.
예, 몰라요? 아니 우리 윈터 누나가 부른 건데 아줌마 맞구만.
아니, 아는데.
네, 메이플 서버 오픈 런 하던 아줌마.
그거 메이플 아닌데.
뭔 게임이에요 그럼?
그거는 알려줄 수 없어요.
왜 또 늙은 거 티날까봐?
그런가 보다.
그건 모바일 게임이어가지고.
어?
곤란한 아줌마.
아니 아줌마 시대 때도 모바일이 있었어요?
아줌마 아니라고요. 아, 그거 알려줄 수 없어요.
그럼 뭐예요?
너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어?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
오.
어? 애니팡? 혹시 모바일이 폴더폰 모바일이에요?
아니라고요. 아, 나 진짜 그 세대 아닌데.
그죠?
아 삐삐!
이거 <laughs> 채팅으로 칠게요. 말, 내 말로 치기가 너무 부끄럽네.
와 뭘까 진짜.
아유, 그, 그 정도요?
와 이모가 십 년 동안 하는 게임 뭘까 진짜 너무 궁금한데.
아, 그 정도는 알죠.
와! 아 어쩐지 이렇게 우리를 신문을 하더라 계속 이렇게 맞추게 하려고.
아니,
아,
아니 그 정도는 아닌데.
근데 이거 알아요?
아, 마피아 사이 유명하죠.
아 마피아 사십이 저희 동년배들도 하죠. 열두 살 동년배. 아 마피아 게임 좋아해서 이렇게 덕몽어스 왔구나.
그쵸.
이모도 우주하마 형 봤어요?
어울리네.
봤죠.
오늘 해안 형 영상 올라왔더라고요. 재밌던데?
그래요?
네. 아니 해안 형 안 봐요? 우주하마 형? 아니 그럼 다들 뭐 봐요?
아, 왁구시죠.
아, 아 왁구형. 아 왁구형 알아요.
아, 인정이죠.
그 턱 큰 분.
아, 맞아. 어, 에, 에,
<laughs>
에?
이모 저랑 여기 와서 우주하마 토크해요.
네? 우주, 우주하마.
하마형 재밌어요.
아, 저 그거 봤어요.
어떤 거요?
그 지렁이.
아 지렁이 그거 해안 형인데.
아, 그래요?
아, 아 진짜 아 둘이 이렇게 하는 거 아니죠. 그래도 아무리 양대 산맥이라 해도.
근데 둘이, 둘이 좀, 좀 비슷하지 않나?
아 아니 편집 스타일부터 다른데. 아니 우주하마 형은 간단하고 심플한 그런 소소한 재미가 있는 형인데 해안 형은 아니 정돈된 편집 스타일을 가지고 능수능란한 말빨로 하는 게 해안 형 스타일인데 아주 스타일이 다르다고요.
아, 그래요?
아니 이거 아니죠.
아, 근데 저 그거 봤어요. 배그 하는데 여자분이 일본어를 하셨나?
아 또 해안 형 봤어요? 아 이모는 해안 형 스타일이구나.
아, 우주하마는 그거 봤는데, 그거. 피코파크?
아 피코파크. 피코파크 해봤어요 친구들이랑?
아, 한 번 해봤어요.
저는 비싸가지고 돈이 없어서 못했는데.
재밌던데요?
진짜요? 나도 나중에 같이 해주면 안 돼요?
네.
너, 이모들이랑?
이모들, 이모, 아니 진짜 몇 살이야? 당신 이래놓고 몇 살 차이 안 나죠?
제 나이 몇 살 같아요? 이렇게 했을 때.
근데 제가 목소리로 가늠을 잘 못해가지고.
이모는 딱 들어도 삼십 대 같아요.
진짜요?
네.
진짜로?
네.
아니 내가 삼십 대가 아닌데 삼십 대 같다고요?
네.
아니 솔직하게 진짜 삼 초 만이니까 진짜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십이 년 인생 걸고서.
와 진짜로?
네.
와 말도 안 돼.
늙어 보인다는 게 아니라 성숙한 목소리라 그래요.
아니 저는 삼십 대가 아닌데 삼십 대 같다는 건 욕이죠.
아 그래요? 그러면은 아빠가 맨날 나보고 어른스럽다 했는데 그거 칭찬이 아니었네.
아니 진짜 몇 살이세요?
이것만 거의 삼십 분 넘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 계속 의심하면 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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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미워.
뭐야?
생각하는 의자에서 생각해봤는데 아빠가 항상 잘못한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라 했어요.
네.
한 번만 용서해줄게요. 대신 저랑 저기 가서 우주하마 형 같이 봐요.
네.
어몽어스 보러 가요 저희.
네. 여기에요?
네.
여기서 어떻게 봐요?
스마트폰 없어요? 아 이모는 아직 폴더폰이에요? 이모? 이모 또 삐졌어.
한 세 번.
어 이모도 똥 마려. <laughs> 어 이모 왜 따라왔어요? 똥 싸는데.
아 냄새.
아니 이모 영화에서 보면 슬플 때 변기에서 울더라고요. 눈에 막 검은 눈물 흘리면서.
검은 눈물은 왜 흘려요? 마스카라 번지고 이런 거?
어? 아 마스크. 아 여자들은 마스크 끼고 다니는구나.
마스카라, 아니, 마스카라 말하는 거
아 하긴 코로나 때문에 써야 되긴 한 것 같아요.
아니, 나 마스카라로 계속 얘기하고 있는데.
저희도 학교 막 줌 때문에 계속 막 줌으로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집에서 그쪽 애미
아니 우리 잼민이들도 저런 건 안 해. 저거는 저희 알파 세대의 잘못이 아니에요. 제 친구들도 저러진 않아요.
<laughs>
저거는 엠지들 잘못이에요.
갑자기요?
<laughs> 근데 이모 저 큰일 났어요. 엄, 엄마가 엄마가 끄래요. 아 엄마 끌게.
어쩔 수 없죠.
아, 아, 아 미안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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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아, 선만 뽑지 마.
뭐 하세요?
아 내일부터 안 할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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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열두 살에겐 너무 힘드네요. 아.